네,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이 부 진행하겠습니다. 어, 뭐 여러 가지 그죠. 뭐 이 시장이 어, 금투세 이 부분 때문에 전혀 먹히는 게 없으니까 뭐 물론 어떤 재미는 없어요. 장이 아직까지는. 그렇지만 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금리 인하는 주시장의 대형 호재다. 뭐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은 그죠. 우, 국내 시장은 그 어찌 보면 많이 왜곡돼 있어요. 왜곡됐다는 게 어, 뭐 시장 자체가 그죠. 어, 너무 훼손이 많이 돼 있어요. 그런 부분에 그런 부분 중에 일 등 공신은 그 기관이죠. 기관. 기관들이 끝없이 끝없이 그죠. 미국 주식을 강요를 하죠. 분위기를 그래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뭐 국내 기관들은 비중을, 국내 주식 비중을 계속 줄이고 계속 줄이고 그냥 미국 주식이다 어디다 다 떠나요. 그러면서 개인 투자가들도 미국 주식을 해라고 부추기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정부에서 민주당도 나서서 그죠? 아이에스에이 계좌 이 부분을 손질을 했어. 미국 주식을 해라고 부추기는 이런 흐름이에요. 물론 많은 어떤 주식 유튜버 이런 쪽에서도 그죠? 막 미국 주식 좋다. 예전에 보면 한 칠십 년대 이럴 때 보면 그죠? 모든 공산품 뭐 이런 것들 미제 일제 하면 최고야. 어떤 그런 시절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지금 딱 느낌이. 아이고 모든 사람들이 인식을 해요. 국장 안 돼. 국장 안 돼. 그냥 미국장 가는 게 최고야. 어떤 그런 분위기를 계속 끌고 가고 있어요. 그 중심에는 기관들의 공모주 사기극. 그게 일 등 공신이라고 그랬죠. 단기간에는요, 쪽쪽쪽쪽 꿀 빠니까 재밌을 거예요. 근데 결국은 뭐다? 그거는 국내 시장을 붕괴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하고, 국내 시장이 죽으면 결국은 그 많은 사람들 다 굶어 죽어요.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죠. 걔네들도. 결국은 우리 시장을, 우리 경제를 우리가 스스로 못 지키면, 그죠? 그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 엄청난 재앙이에요, 재앙. 근데 그런 걸 모르죠. 본인들이 해야 될 역할이 뭔 줄도 모르고 그냥 그냥 합법적인 사기극을 펼치고 있는 거예요. 대표적인 공모주, 공모주. 계속 반복. 잠깐 뜸 하다가 또, 또 그럴 거예요. 계속 또, 그죠? 계속 반복. 그러면 국내 주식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부분의 주식이 수급이 없어. 재미가 없죠. 재미가 없은 거 어때요? 수급이 몰리는 쪽으로 가서 그냥 하루하루 단타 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공모주로 계속 몰리고, 어떤, 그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뭐 스팩주 이런 것도 돈 낳고 돈 묶이죠. 아무 가치가 없는 거.
그냥 이천 원에 세, 음, 기관들이 왕창 받아가. 요즘은 스팩주도요. 기관 경쟁률이 대부분 다 천 대 일이 넘어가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장중에 그죠? 막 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띄워서 개인들한테 다 팔아먹고, 개인들은 거기 비싸게 사서 또 장중에 담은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붙여서 탈출하려고 서로 돈 나고 돈 먹기. 마지막 종착역은 그죠? 쭉 다 빠져가. 일 박 이 일 코스로 그냥 막차 탄 사람들은 하루에 막 오십 퍼센트씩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 계속 반복이죠. 그러다 보니까 코스닥 시장은 이미, 이미 어떤 선을 넘어섰다는 거예요. 자생으로 살아남기에는 이미 무너졌다, 이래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그죠? 계속 집어넣죠. 기관들, 기관들은 뭐예요? 시장이 붕괴되든지 말든지 그냥 내 있는 동안만 버티면 돼. 나만 돈 벌고 빠져나가면 돼. 그런 식이죠. 그러니까 아무도 관리를 안 해. 통제도 안 해. 공모주 상한가 사백 퍼센트 선을 넓혀놓고 도박판 깔아주고 거기서 죽으라고 사고팔고 사고팔고. 그래서 시장은 점점 점점 붕괴, 그죠? 일로로 가고 있다. 그나마 그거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은 금투세 폐지인데 그것마저도 그죠? 정치적인 어떤 이런 쪽에 연루돼서 안 하고 있어요. 아무도 신경 안 써. 거론도 안 해. 금투세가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뭐 알죠? 아는데도 말 안 해요. 말할 이유가 없는 거죠. 공모주 사기치기는 지금 같은 분위기가 훨씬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계속 이런 식으로 장이 흘러간다. 이래 되면 점점 점점 악화되고, 그러면 기관들이 떠나고, 그죠? 기관이라는 건요. 기관이라는 것은 예전에는 보면, 그죠? 우리, 우리 주식시장을 지키는 역할을 했어요. 외국, 외국계 할머니들이 교란, 국내 시장, 시장을 교란시키는 것을 막는 역할. 얘네들이 무차별적으로 어떤 조작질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방어를 해주는 거죠. 주식이 폭락하면 그 폭락한 데 대해서 어떤 방어 역할을 해주고, 이런 역할이 컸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기관 투자가는 우리나라를 지키는 군인 같은 이런 어떤 좋은 이미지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모습은 아예 없어요. 오히려 기회만 되면 오히려 팔고 미국 주식 사러 떠나는 그런, 그죠? 단체들이 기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 주식시장은 못 올라요. 박스피의 가치가 꼼짝도 못하고 조금만 하면 외국인들이 팔면 기관은 등달아서 더 많이 팔고 있어. 외인들이 팔면 빠진다 해가지고 먼저 더 팔아치우고 계속 그거의 반복, 악순환. 그러니까 엉망으로 돌아가는 거죠. 한마디로요, 외인들이 갖고 노는 그런 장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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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강화되고 있어요. 우리가, 우리가, 그죠? 우리나라 군사는 백만 명인데, 백만 명인데 외국인들 한 열 명, 스무 명이 들어와서 그 백만 명을 갖고 노는 거예요. 우롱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멍하니 그냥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저번 주, 저번 주에 가장 핫했던 게, 그죠? 어찌 보면 그 고려아연 어떤 그런 이벤트와 또 하나는 모건 스탠리 보고서죠. 모건 스탠리 보고서. 그죠? 그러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초토화시켜버리죠. 이거는요, 모건 스탠리 역시, 그죠? 뭐 이런, 이런 어떤, 따지고 보면요, 글로벌 국제 핫머니의 어떤 총 본산, 그죠? 총대장이라고 해도 무관해요. 그런데 뭐 모건 스탠리 뭐, 어, 그, 그 선진국 지수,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이 우리가 살 길이니 어쩌니, 그죠? 그러면서 공매도를 다 허용해야 되고 어쩌고 이십사 시간 뭐 장을 돌려야 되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죠. 그죠? 우리나라는 그럴 능력도 무엇보다 시스템도 사람도 없어요. 만일 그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되면요, 지금보다 열 배, 스무 배 더 초토화돼요. 갖고 놀아요. 근데 지금도 휘둘리고 있는데 무슨, 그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근데 지금 어떻게 해요? 모건 스탠리가 보고서 하나 떡 내고 막 팔아치워요. 근데 초토화되고 있어. 근데 그걸 아무도 방어를 못해. 할 생각도 안 하죠. 할 능력도 없고. 그게 우리 주식시장의 현실. 모건 스탠리 뭐예요? 주구가 주식 왕창 팔고, 걔네들은 뭐예요? 공매도라는 것도 있고, 선물, 옵션, 여러 가지 하락을 시켜서 폭락을 시켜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해요. 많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죠? 막 하락 베팅 해놓고 보고서 하나 떡 내면 상황 종료 끝. 나머지는 기관이고 뭐고 호들갑 떨면서 뭐 야, 모건스탠리에서 뭐 어쩌고 해가지고 앞으로는 힘들어 어려워 하락 베팅 같이 등달아서, 그죠? 힘을 보태고 있는 거예요. 모건 스탠리 얘를 갖다가 무슨요 대단한 존재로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월가에 있는 그냥 돈 베팅해서 이득을 취하는 그런 뭐 거대한 집단인 거지. 그 얘네들이 모든 걸 다 한다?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모건 스탠리 그 보고서의 핵심은 뭐다? 에이치비엠, 그죠? 에이치비엠의 어떤 공급 과잉이다.
그럼 뭐냐? 올 사 분기 정도가 공급과잉, 그리고 아주 힘들 거다. 이천이십육 년이나 가야, 가야, 어, 회복될 것이다. 그건 뭘 근거로? 아무 근거 없어요. 그냥 일기장 수준. 걔네들의 생각일 뿐이에요. 아, 내 생각에 그럴 것 같아. 딱 그 정도. 그러면서 주식을 왕창 쭉 팔고 하니까 폭락폭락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얘가 보면요, 얼마나 한심한 수준이냐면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우리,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그죠? 어, 넘버 투죠. 삼전이 시총이 한 삼백칠십 조, 하이닉스가 백 조 넘죠. 백 조가 넘는 넘버 투가 모건스탠리 장난질에 놀아나는 거예요. 보고서에는 그랬죠. 그 하이닉스 목표가를 이십육만 원에서 십이만 원으로 내렸어요. 무슨, 무슨 보고서가, 그따운 보고서가 있어요. 그죠? 목표가 이십육만 원에서 십이만 원을 하향 조정했다. 근데 근거도 마땅찮아. 앞으로는 별로 안 좋아질 것 같아. 내 생각에 에이치비엠이 정점을 찍은 것 같아. 그게 전부. 그리고 삼전은 십만 오천 원에서 칠만 육천 원으로 하향 조정했어요. 그죠? 그게 전부. 그러면서 확 무차별 공격. 공격하니까, 그죠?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총 백 조짜리, 그죠? 시총이 백 조짜리가 그 하이닉스가 장중에 십일, 한 십일 퍼센트 그까지 빠졌죠. 저도 보다 이거 무슨, 무슨 전쟁 났냐? 이거 뭐요? 하이닉스가 왜 이래 빠져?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근데 모건스탠리 보고서 그거 하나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장 끝나고 나서 쭉 보니까 삼성전자, 삼성전자가 외인들이 한 구천억 팔았어요. 구천억. 겨우 구천억. 하이닉스는 한 삼천육백억 정도 팔았어요. 대한민국의 넘버 투 회사, 시총 백 조짜리 하이닉스가 외인들이 삼천육백억치 팔았다고 장중에 십일 퍼센트가 빠진다고 기가 차죠. 이건 한심한 수준이에요. 이거는요, 국내 증시 코스피 자체가 한심하다. 이거는 그냥 어처구니 없는 거예요. 이런 일은 일어날 수도 없고, 저 무슨, 어, 후진국, 그죠? 저 변방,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대륙의 변방의 무슨 주식시장도 아니고, 모건스탠리 선진국을 꿈꾼다는 한국 증시가 모건스탠리 보고서 하나에 휘둘리고 넘버투가 시총 백 조짜리 회사가 장중에 십일 퍼센트까지 급락을 한다. 그것도 많은 것도 아니고 겨우 삼천육백억 팔았는데, 이거는 뭐냐? 그냥 이미 우리 코스피는 자생력을 잃었다는 거예요. 왜? 기관들이 포기를 했으니까. 자주국방을 포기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핫머니들이 들어와서 지금 맘대로 휘젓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웃기죠? 이게 우리의 현실. 이거는 정말 한심한 일이에요. 근데 아무도 거론을 안 해요. 아무도 거론해요. 그냥 모건 스탠리가 어? 보고서 하나 낸 게 그게 무슨 막 큰 것처럼요. 막 서로가 떠들고 막 난리가 있어요. 그 보고서의 허구, 모건 스탠리의 장난질 이런 것들을 단속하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없어요. 한 이십 년 전인가? 그때는요. 그때도 심했어요. 어떤 일이 있었느냐? 어, 물론 선, 선물 옵션 만기였죠. 만기였는데 동시호가 들어가기 전, 마감 동시호가 들어가기 전에는 그, 그 당시는 이제 포항제철이었어요. 이름이. 포항제철이 상한가 가가 있었어. 상한가 가가 있고 지수는 당연히 급등했겠죠. 가가 있는데 얘네들은 하락 베팅을 치놓은 거야. 그리고 동시호가 들어가서 십 분이 지나고 땡 하니까 포항제철이 하한가 가 있어. 지수 급락. 그죠? 플러스 오십을 마이너스 오십을 만들어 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걔네들은 선물 옵션에서 왕창 돈을 다 쓸어간 거예요. 그 다음날 되니까 그게 밝혀진 거죠. 그러니까 포항제철이 그 다음날 바로 시초가부터 또 상한가가 웃기죠. 그러니까 한 이십 년 전에 갖고 노는, 그러니까 막 국내 시장을 막 갖고 막 자주지 갖고 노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기관의 역할이 커지고 우리나라 연기금의 비중을 주식시장에 뭐 점점 점점 비중을 늘리고 여러 가지 제도적인 보완을 했는데 그게 한 이십 몇 년 지나서 지금 우리 스스로가 다 포기했어요. 그 모든 시스템을 다 버렸어. 그리고 그 돈으로 미국장, 야, 미국이 최고야. 스스로 다 떠나. 그러니까 우리 국내 시장은 지금 텅텅 비어 있어. 지킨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마음껏 헤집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몇 사람이, 그죠? 몇 사람이 헤집고 다니는 어떤 그런 거다. 그게 지금 현실이라는 거예요. 모건 스탠리, 모건 스탠리 보고서, 그죠? 우리가 이런 보고서나 이런 걸 쭉 볼 때 보면요, 그 의미를 잘 알아야 돼요. 뜻도 잘 알아야 되고. 어, 보통 보면 이제 컨센서스 이런 표현 많이 쓰죠. 컨센서스라는 건 모건 스탠리의 뭐 컨센서스, 이거는요, 그냥 뭐 좋게 이야기하면 전문가, 전문가들의 의견, 전문가들의 뭐 어떤 평균 예상치 이런 개념, 이런 개념인데 그걸 악용하는 거예요.
전문가들의 평균 예상치가 아니고 모건 스탠리 개인의 예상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로 휘둘리고 있어. 십, 십 퍼센트씩 막 폭락을 하고 있어. 이게 웃긴다는 거예요. 가이던스. 가이던스는 기업 자체 전망이죠. 아, 우리 기업은 이런 거 이런 거 같아. 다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모건 스탠리의 컨센서스 중요해. 그러면요, 그 기업의 guidance도 같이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에이치비엠, 에이치비엠이, 어, 에이치비엠이 어떤 정점이다. 그리고 침체기가 올 것이다. 공급 과잉이다. 막 떠들어. 그러면 그 회사에서 그거 하나만 하나요? 디램도 있고, 뭐, 랜드. 그죠? 다른 부분도는 여전히 견조해요. 그죠? 디램도 견조하게 지속적으로 시장이 뭐 긍정적으로 좋게 반응을 하고 있고, 그 어찌 어떤 어떤 흐름, 흐름이라 그 해야 되나 이런 걸 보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런 걸 또 계산을 해보면, 가면 모건 스탠리가 왜 이러는데, 그죠? 근데 결국은요, 결국은 따지고 보면 이득을 취하는 거 두 가지를 노리는 거죠. 하방 배팅 해놓고, 하방 배팅 해놓고 거기에서 주저앉히는 거예요. 악재를 만들어, 없는 악재를. 악재도 아닌데 악재라고 우기는 거예요. 가면 국내, 그죠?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막 호들갑 뜨는 거예요. 와, 모건 스탠리가 이렇게 전망했다. 큰일 났다. 그러면서 폭락, 폭락, 폭락. 그러면 얘네들은 거기서 한번 이득을 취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겨우, 겨우 삼천육백억 팔아가 하이닉스 시총을 십 퍼센트를 주저앉혔어. 그죠? 그러고 나서 그 바닥에서 다시 사모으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삼천육백억 물량 팔고 거기에서 십 퍼센트 내려앉혀가지고 그 밑에서 이조, 삼조 쓸어 담으면, 그죠? 내가 이 회사를 사고 싶어. 하이닉스를 사고 싶어. 하이닉스를 사고 싶은데 어떻게 한다? 어떻게 한다? 이십만 원에 사느니 주저앉혀가지고 십만 원에 사면 훨씬 이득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작업이 너무너무 쉬워. 아무도 대항을 못하니까. 외인들이 팔면 기관도 덩달아서 같이 팔고 있으니까. 원하는 방향으로 얼마든지 끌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하이닉스 싸게 잡아야지. 그리고 목표를 정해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이십육만 원짜리를 목표가를 십이만 원이라고 내려앉혀버려. 그럼 사람들 내리에는 야, 하이닉스는 무조건 십이만 원까지 빠져. 그러니까 매수세가 안 들어오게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은 또 하방 배팅이 나고 계속 내려앉혀. 그리고 실제는 한 십삼만 원, 뭐 십사만 원 여태 되면 확 쓸어 담겠죠. 쓸어 담고 또 다른 보고서 하나 내면 돼요. 그죠?
에이치비엠 정점 뭐 그런 보고서, 아 그거는 그때고 지금은 또 시장이 달라졌어. 그래 바꾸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그죠? 어차피 변하지 않는 진실이란 것은 미국의 금리 인하는 이제 시작됐다. 내년에 아홉 번을 할지 몇 번 할지 모른다. 오 점 오에서 이 점대까지 빠른 속도로 금리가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럼 그 돈들은 어디를 가야 돼? 가야 되는데 한국 시장도 그 대상 중에 하나, 글로벌 할머니들이 옮겨가야 될 대상 중에 하나인데 그 대상을 지정을 해두는 거죠. 야, 하이닉스 저거 사야 되겠는데 이십만 원에 사느니 주저앉혀서 십오만 원에 살 수 있는 작업 한번 할까? 그래 그거 진행. 뭐 삼성전자도 타겟, 쟤도 할까? 제가 보는 관점은 그래요. 결국은 글로벌 할머니들이 갖고 노는 그런 과정, 우리는 그게 휘둘리는 과정. 그 속에 뭐 금투세도 큰 역할을 하고 막 그런 식으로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근데 외인들 입장에서는 금투세하고 아무 상관없죠. 금투세는 국내 개인들만 적용되니까 외인들 입장에서는 아무 문제 안 돼요. 외인들 입장에서 오히려 좋죠. 금투세라는 족쇄가 있으니까 개인들이 못 사러 들어와. 왜? 하이닉스, 삼성전자 막 가격 주저앉혀놨는데 그런데 개인들이 못 사러 들어와. 작업하는 거죠. 작업하기 좋은 거야. 그러니까 모든 여건이 외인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완벽한 조건이 갖추어진 게 지금 우리 증시다. 코스피. 코스닥은 그죠? 코스닥은 이미 어떤 외인들 입장에 봤을 때도 아마 코스닥은 한심해 보일 거예요. 신뢰도 없고 뭐도 없고 비전도 없고 그냥, 그냥 국내 개인들, 기관들이 가지고 노는 도박판 그 정도니까 뭐 별로 어, 참 가슴 아프지만 어떤 외인들 입장에서는 좀 한심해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굳이 투자 대상도 뭐도 아무것도 아니겠죠. 그러고 보면 그 외인들의 자금들은 계속 밀고 들어와서 저가 매수 기회를 지금 만들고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없는 악재도 막 만들어서 똥값을 만들겠죠. 그러면 그 방법 중에 하나는요, 같이 덩달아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닉스 십오만 원, 십이만 원 온다? 싸잖아요. 그럼 사주는 거죠. 삼성전자 지금, 그죠? 한 육만 이천 원, 삼천 원? 조만간에 육만 원 무너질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삼성전자도 사도도 매수를 해도 충분히 괜찮다. 왜? 어차피 외인들이 또 끌어올릴 테니까. 그때 보면서 따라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가면 갈수록 외인들의 입김, 영향력은 커지고, 하고 얘네들은 코스피 전체를 사는 게 아니고 소수의 몇 개로 가지고 놀 거예요. 급등시켰다, 급락시켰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십이 주 신저가에서 뒹굴뒹굴뒹굴 해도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 두 개만 추구라 끌어올려서 지수 삼천 포인트 돌파시키는 그런 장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황당하게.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이제는 보고 대응을 해야 된다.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거나 저도 개인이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금투세죠. 금투세가 뭐 이 년 유예든 폐지든 뭔가 가닥이 잡히고 난 이후에 내가 뭔가를 매수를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지금 많이 빠졌다고 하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폭락할 수도 있어요. 이십사 일 날 민주당에서 토론을 했는데 뭐 야, 빈 깡통만 요란하지 뭐 별거 없어, 아무것도 없어, 나온 것도 없어. 그냥 뭐 이쪽 셋, 이쪽 셋 앉아가지고 야, 너 금투세는 좀 아닌 것 같아. 똑같은 이야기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이쪽에서는 또 해보지도 않고 뭔 이야기 하냐. 말도 안 되는 시간 농담 따먹기 하다 끝나버리면 시장에서는 성질을 부릴 거예요. 금투세에 해당되는 큰손들이 짜증을 낼 거예요. 그러면서 또 대거 팔아치우겠죠. 그러면 여기서 또 주저앉아요. 또 한 단계 큰 폭으로 또 주저앉아. 더구나 코스닥 같은 경우는 수급이 무너진 상황에서 그 매물을 누가 받아주느냐. 또 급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금투세 무조건 확인. 그거는 생존 조건. 저는 그렇게 봐요. 뭐 다른 모든 어떤 거 다 떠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금투세 이거 확인. 이 부분은 무조건 필수. 이렇게 봐야 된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없다. 뭐 이게 어떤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굳이 막 지금 뭔가를 분석하고 뭐 기업의 실적 뭔가를 뭐, 뭐 대응을 한다. 어떤 그런 단계는 아닌 것 같고 뭐 가슴 아프지만 어쩔 수 없이 금투세는 하게 된다. 금투세가 만약 폐지 이런 쪽으로만 가면 그 이유는 진짜 금리 인하 장세가 펼쳐지면서 당분간 한 일, 이 년 큰 폭등장이 오지 않을까. 뭐 그게 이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근데 어쨌거나 모든 것의 선제 조건은 금투세 폐지 이 부분이다. 뭐 이렇게 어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어쨌거나 그죠. 자꾸 안 좋은 이야기 이런 것만 하고 또 이런 이야기를 반복해봐야 그죠. 하다 보면 듣기도 싫고 또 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요즘은 뭐 가급적이면 뭐 크게 할 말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좋은 종목이 그죠? 싼 가격에 널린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지만은 거기에서 오십이 주 신저가에서 또 반동갈이 날 수 있는 게 금투세. 그래서 무조건 확인하자. 또 이십사 일 날 좋은 결과 뭐 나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뭐 그냥 저 개인적인 생각 마무리하겠습니다.